네, 제32회 회계실무능력 검정시험 2급 재무회계 기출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1번 같이 보시죠. 네, 이번 풀이 먼저 하시기 전에 이 32회 재무회계는 좀 난이도가 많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풀이 과정도 워낙 길고 이렇기 때문에 좀 반복해서 32회는 좀 풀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문제 1번 들어갈게요. 12월 결산법인인 주국세는 연령분석법을 사용해서 매출채권에 대한 기대 신용손실을 추정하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이제 이런 용어 자체가 되게 생소하실 거예요. 기대 신용손실. 근데 이게 과거에 대손충당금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충당을 얼마나 할지 그 용어이기 때문에 그냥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X1년 말 현재 주국세가 보유하고 있는 매출채권 금액과 경과 기간별 예상 손실률은 다음과 같다라고 돼 있어서 표가 주어져 있고요. 물음, 아래 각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물음 1, X1년 말 현재 매출 채권 45만 원에 대한 기대 신용 손실은 얼마로 추정되는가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한번 구해 볼게요. 답을 먼저 써주시고 밑에다가 풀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풀이 보시면은 매출 채권 금액이 이제 45만 원이니까 처음부터 볼게요. 만기일이 경과하지 않음. 그래서 채권 금액이 30만 원이 있죠. 근데 예상 손실률은 2%래요. 2%. 그래서 계산하면 6,000원. 만기일 후 30일 이내. 그래서 채권 금액은 10만 원. 그래서 예상 손실률은 5%. 계산하면 5,000원이 되죠. 만기일 후 30일에서 90일 경과 했으면 채권 금액은 3만 원이에요. 3만 원. 근데 예상 손실률은 20%래요. 당연하겠죠. 만기가 지나고 기간이 길어질수록 회수하기는 점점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예상 손실률 20% 해가지고 계산해보면 6,000원이 나옵니다. 만기일 후 90일 이상 경과 그러면 채권이 금액이 2만 원이죠. 2만 원이고 얘 예상 손실률은 50%래요. 그러면 10,000원이죠.
그래서 6,000원, 5,000원, 6,000원, 10,000원 더하면 총 예상되는 기대 신용손실은 27,000원이죠. 그래서 27,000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물음 2번 볼게요. X1년 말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 설정 분개를 수행하시오. 단 수정 전 시산표상의 대손충당금 잔액은 27,000원, 30,000원임을 가정한다. 그러니까 수정 전 시산표라는 건 결산분개 집어넣기 전에 이제 대손충당금 잔액이 30,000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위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기말에 대손충당금은 27,000원만 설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30,000원이 설정되어 있으니까 3,000원만큼 빼줘야겠죠. 그래서 물음 2. 그래서 답. 분개니까 풀이과정 바로 필요 없죠. 대손충당금은 대변 계정 과목이죠. 그래서 차변에 대손충당금을 먼저 차감해줘야겠죠. 그래서 30,000원에서 27,000원 뺀 거 3,000원 해주시고, 대변에 대손충당금 환입이죠. 대손충당금 환입 3,000원 이렇게 해서 풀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물음 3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장으로 넘겨 보시겠습니다. 물음 1, 2와 독립적으로 X2년 초 현재 국세 매출채권과 대손충당금은 다음과 같다고 가정하여 물음 3과 물음 4를 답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초니까 1월 1일이겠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매출채권이 45만원, 대손충당금이 3만원, 순액이 42만원이다 라는 거 알려줬고, 물음 3번 X2년 중 발생한 1년의 매출채권 관련 거래에 대하여 회계처리를 수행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1번부터 4번까지 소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분개를 바로 해보죠. 1번 5월 20일 날 거래처 A의 파산으로 인해 매출채권 15,000원을 회수 불능으로 판단하여 제각하였다라고 했죠. 그럼 대손충당금하고 상계 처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5월 20일 날 보시면 대손충당금 그래서 15,000원. 그리고 이쪽에는 매출 채권이겠죠. 15,000원. 이렇게 해서 분개해 주시면 되고요. 2번 7월 30일 날 거래처 파산으로 매출 채권 2만원을 회수 불능으로 판단하여 제각하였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선 대손충당금 하고 2만원 바로 쓰시면 안 되겠죠. 왜냐면 1월 1일 날 대손충당금 잔액은 3만원이 있었어요. 그럼 5월 20일 날 15,000원 했으니까 대손충당금 잔액은 15,000원 밖에 없는 거예요. 15,000원. 그래서 대손충당금 잔액 마지막 털고 나머지 잔액 차액분은 대손상각비가 되겠죠. 대손상각비. 그래서 5,000원 하고 매출채권 2만원 제각했으니까 이렇게 분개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제 3번 볼게요. 3번. 3번은 10월 15일이죠. 5월 20일 날 제각하였던 거래처 A의 매출 채권 중 10,000원을 현금으로 회수했대요. 현금으로. 그러면 우선은 현금 들어왔죠. 그러니까 현금 10,000원. 대변에는 매출 채권 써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실수하시면 안 되고 대변 계정 과목은 대손충당금. 그래서 다시 살려주는 분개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10,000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4번 보죠. 4번. 12월 1일이죠. 12월 1일. 거래처 C에 대한 매출채권 5만원을 거래은행에 양도하고 48,000원을 현금으로 회수하였다. 동채권 양도는 금융자산의 제거 조건에 충족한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마지막에 나오는 거, 제거 조건을 충족한다라는 건 권리와 의무가 전부 다 상대방한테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출채권을 그냥 팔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매출채권 처분 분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현금 보시면 이제 48,000원을 현금 받았죠. 은행에서. 그리고 매출채권 매출 채권 총 5만원이죠. 5만원. 그래서 5만원 하면 나머지 차액, 매출 채권 양도하면서 손실이 발생한 거죠. 2,000원만큼. 그러면 여기에 오는 거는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 오겠죠. 손실. 이렇게 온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음 4번 볼게요. 물음 3회 연속하여 X2년 말 현재 국세 매출 채권 총액은 40만 원이고 연령분석법을 통해 추정한 기대 신용손실은 2만 원이다. 그러면 국세의 X2년도 포괄손익계산서에 계상되는 매출채권 대손상각비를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대손상각비. 그러면 이제 계산 한번 해보죠. 그러면 문제 1번이죠. 문제 1번. 문제 1번에 물음 4번. 그래서 풀이. 이렇게 대손상각비 문제를 물어보는 경우에는 T계정을 사용해서 풀이를 하신 게 좋아요. T계정. T계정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은 우리가 아는 거 1월 1일 날 기초 대손충당금 잔액 알죠? 그래서 대손충당금 잔액은 3만원이었죠. 그래서 기초는 3만원. 이제 분개는 이제 물음 3번처럼 푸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쉽게 다르게 풀으셔도 돼요. 이제 5월 20일 날 뭐 회수 불능으로 제각했다라고 했으니까 5월 20일 날 보면 매출채권 대손충당금에서 15,000원만큼 제각했죠. 그리고 7월 30일 날 거래처 B의 파산으로 인해 가지고 2만원 회수불능으로 판단하고 제각했죠. 어차피 여기서 제가 2만원을 쓸 건데 실제 분개는 15,000원, 15,000원 하고 5,000원 해가지고 따로 대손상각비를 잡았죠. 근데 그렇게 해서 분개로 푸셔도 되고, 이렇게 T계정으로 그리실 때는 총 궁금한 건 우리가 지금 기중 이제 기말에 대손상각비를 얼마나 설정했느냐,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처럼 총금액으로 쓰셔도 T계정으로 푸실 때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거 아시면 되고, 그리고 볼게요. 10월 15일 날 매출 채권 10,000원을 현금으로 회수했죠. 현금으로. 그래서 10월 15일 날 현금으로 10,000원 회수하면 다시 대손충당금 세워주는 거죠. 10,000원 해주시고, 기말에 대손충당금 잔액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문제에 주어지는 것처럼 기대 신용손실이 2만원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쪽이 2만원이 되겠죠. 그래서 다 더하시면 55,000원이 나오죠. 그러면 이쪽도 차대변은 동일해야 되니까 55,000원이 나와야 되고, 당기에 대손상각비 얼마인지가 바로 계산이 되죠. 해보면 55,000원에서 4만원 빼면 대손상각비는 15,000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푸셔도 되고, 아니면 문제 1, 물음 3번 분개로 푸셨죠. 여기서 바로 계산하셔도 돼요. 대손상각비 5,000원 가있죠. 그래서 대손충당금 잔액 보면 기초에 총 3만원 있었죠. 근데 3만원 있었는데 3만원 없어지고 5월 20일 날 없앴죠. 그리고 7월 30일 날 15,000원 없앴고, 이때 대손충당금이 다시 10,000원이 살아났죠. 10,000원. 그리고 이제 기대 손실이 총 2만원이니까 기말 분개가 만약 분개를 한다라고 하면 이쪽에 대손상각비, 그래서 충당금 잔액이 10,000원이니까 10,000원 더 해주겠죠. 그래서 대손충당금 10,000원 이렇게 설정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문제 풀 때는 여기 대손상각비 5,000원, 그리고 기말에 충당해 준 거 10,000원 합치면 15,000원. 그래서 15,000원으로 바로 푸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은 분개 문제랑 지금은 이제 T계정 문제가 동시에 나왔는데 둘 중에 하나만 나와요, 대부분은. 그래서 하나 T계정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분개로 나올 수도 있으니 이제 두 개의 문제로 이제 두 가지 풀이법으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